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는 나라 탑텐을 혹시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지상 천국이 어디인지 아시나요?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풍경을 가진 나라 탑텐을 알려드립니다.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버킷리스트가 바뀔지도 모릅니다. 십 위 노르웨이 Norway. 끝없이 펼쳐진 피오르드와 오로라, 자연 다큐멘터리 속에 들어온 듯한 풍경. 구 위 스위스. 알프스의 설산과 푸른 호수, 그야말로 그림 같은 나라. 팔 위 뉴질랜드 뉴질랜드 반지의 제왕 촬영지. 초록빛 대지와 드넓은 자연의 향연. 칠 위 캐나다 나이아가라 폭포, 로키산맥, 끝없는 숲과 호수의 천국. 육 위 아이슬란드 불과 얼음의 나라. 빙하와 화산, 그리고 신비로운 오로라. 오 위 이탈리아 바다와 산, 예술과 역사가 어우러진 낭만의 풍경. 사 위 일본 벚꽃, 후지산, 고요한 전통 정원까지 사계절이 아름다운 나라. 삼 위 호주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와 울루루, 대자연의 경이로움이 살아있는 곳. 이 위 미국 그랜드 캐니언, 요세미티, 옐로스톤 자연의 스케일이 다른 나라. 일 위 스코틀랜드 끝없는 초원과 고성, 신비로운 호수까지 마치 동화 속 세계에 온 듯한 풍경입니다. 여러분은 이 중 어떤 나라의 풍경을 가장 보고 싶으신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